My headspace been weaker, it's been waiting for the right day.
이마는 둥근 M자형의 이마입니다. 논리적이고 사무적이고 사회성이 좋은 이마입니다. 연구원들에게 많은 이마입니다. 관찰력과 분석력이 좋은 이마입니다. 이마로 보았을 때는 결혼운이 좋고 처복이 좋은 이마인데 옆모습을 보면 입술이 앞으로 약간 나온 입술입니다. 입술이 앞으로 많이 나온 돌출입 여자는 과부상에 해당하고 입술이 앞으로 많이 나온 남자는 부부 마찰이 많거나 남남 같은 부부관계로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피오는 옆에서 보았을 때 입술이 약간 나온 상이라서 부부 마찰이 심한 상은 아니지만 문제는 법령이 나이를 먹으면 외법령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외법령이란 법령 옆에 또 다른 법령이 두 줄 세 줄 형성되는 것을 말합니다. 외법령이 형성되면 장점은 인복이 많이 좋아져서 출세 성공운에 도움이 되는 것이고 단점은 중년 이후로 이성운이 꼬이고 바람기가 강해지는 것이 단점입니다. 내가 보았을 때는 외법령이 생길 것 같습니다. 외법령이 생기면 일단 중년 이후로 결혼운이 나빠집니다. 미간은 적당하고 눈썹은 둥근 눈썹에 속하여 제복이 좋은 눈썹이고 눈꺼풀 전택궁이 넓어서 제복이 좋은 상이고 눈은 원숭이 상의 눈에 해당하여 재주와 기교가 뛰어난 상입니다. 코도 원숭이 코에 해당하여 재주와 제복이 좋은 상이고 인중은 원숭이 인중에 속하여 재주와 예술적 기질이 좋은 상입니다. 피오는 전체적으로 원숭이 상에 해당합니다. 특이한 것은 원숭이 상 사람들은 대부분 이마가 원숭이 상인데 피오는 이마는 연구원 이마이고 눈썹과 눈과 코와 인중이 원숭이 상입니다. 다른 유명인 원숭이 상과 조금 다른 원숭이 상에 해당합니다. 이마가 원숭이 상인 사람보다는 피오처럼 이마는 훤칠하고 다른 이목구비가 원숭이 상이 낫습니다. 왜냐하면 이마가 원숭이 상인 사람들은 대부분 결혼운이 안 좋습니다. 피오도 결혼운이 좋은 편은 아니지만 중년 이후로 이성만 멀리하면 결혼운이 좋습니다. 하지만 그게 자기 뜻대로 잘 안 되죠. 턱은 굵고 부드럽고 강인하여 성실하고 부지런한 상인데 피오는 60대를 조심해야 합니다. 입술이 저렇게 나온 사람들은 60대에 사건 사고 터지거나 큰 병이 오거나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피오는 60대에는 여러 가지로 조심해야 하고 떨어지는 낙엽도 조심해야 하고 특히 건강 조심해야 합니다. 볼과 광대는 성실하면서 복스러운 상에 해당하여 인복이 좋은 관상입니다. 귀는 칼귀와 부처귀의 중간쯤 되는 귀인데 귓볼이 넓고 도톰하여 그냥 부처귀로 보시면 됩니다. 인복과 재복이 좋은 귀인데 얼굴에 비하면 귀가 살짝 작습니다.
그래서 고집은 황소고집에 해당합니다. 전체적으로 다 좋은 관상인데 외법령이 생길 가능성이 있고 만약 외법령이 생기면 중년 이후로 이성을 멀리해야 합니다. 그리고 입술이 살짝 돌출입이라서 중년과 60대에는 사건 사고 조심해야 하고 이성을 조심해야 하고 큰 병을 조심해야 합니다. 피오의 인생에서 최고의 황금기는 50대이고 피오의 인생에서 최고의 고비는 60대로 보시면 됩니다. 50대와 60대가 극과 극이 됩니다. 안 좋은 운을 막는 방법은 선업입니다. 기부와 봉사를 열심히 하시면 안 좋은 운명을 어느 정도는 막을 수 있습니다.